안녕하십니까, 홍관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차세대 AP칩 스냅드래곤 875와 엑시노스 2100, 가칭 엑시노스 1000으로 불렀던 엑시노스 2100 관련된 영상을 제작할 건데요. 과연 요번에 새롭게 출시될 엑시노스가 스냅드래곤의 아성을 이겨내고 예전에 왕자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이폰의 최고 성능인 A14 칩과도 비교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7까지는 엑시노스가 스냅드래곤보다 월등히 좋았습니다. 제 기억에도 월등히 차이가 났고 스냅드래곤은 쓰레기다라는 말까지 있었어요. 하지만 7까지는 그랬지만 어느 순간 스냅드래곤이 굉장한 발전을 이룩하면서 성능이나 GPU가 굉장히 강해졌습니다. S8 때는 CPU 성능은 거의 동세대급에서 같았으나 그래픽 GPU 성능에서 굉장히 엑시노스가 밀리기 시작했어요. S9에는 엑시노스 9810이라는 몽구스 M3 코어를 도입했습니다. CPU 성능은 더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배터리가 굉장히 조루였고 반응 속도도 느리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그에 따라 게임 실행 시 동신의 스냅드래곤 845와 같은 세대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났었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엑시노스는 점점 하락세를 보인 것 같아요. S10 시절에는 엑시노스는 몽구스 4세대에 M4 코어를 도입했어요. CPU 반응 속도는 많이 개선되어 동신의 스냅드래곤 855와 동급이거나 아니면 살짝만 처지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래픽카드 GPU는 어쩔 수 없이 S9 때와 별로 차이가 없었습니다. 이때부터 GPU는 스냅 넘사벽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였고요. 엑시노스가 이제 나락으로 완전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때도 갤럭시 S는 많이 팔렸어요. 하지만 이때는 국내 출시용을 엑시노스로 쓰고 해외 출시를 스냅드래곤으로 쓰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많은 불만을 가진 유저분들이 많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S20부터는 그렇기 때문에 엑시노스 자체가 사라졌습니다. 스냅드래곤 865로 다 통일을 시켰고요. 엑시노스는 뭐 빠이빠이가 되었거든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S8 이후로 계속 스냅드래곤에 밀리던 엑시노스가 앞으로 출시될 S21에서 엑시노스 2100으로 화려하게 귀환할 것 같습니다. 엑시노스 2100 AP의 성능이 같은 기간 경쟁할 것으로 보이는 퀄컴의 스냅드래곤 875 프로세서보다 앞서는 결과를 냈다는 얘기가 포착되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화제가 났는데요. 이번 소식은 홍콩과 중국발 소식이라며 전한 국내 커뮤니티 클리앙에서 게재된 내용이 해외에 전해진 케이스로 더욱 흥미롭게 다가오고 있는데요. 사실상 어느 정도 확정된 게 고급기에 들어가는 스마트 프리미엄급 기기에 들어가는 엑시노스 2100과 중상급기에 들어가는 엑시노스 1080이 나눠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긱스벤치 데이터 같은 거를 봤을 경우에 중상급기에 들어가는 1080 엑시노스가 스냅드래곤 865 플러스를 앞지르는 결과가 나와서 굉장히 이목이 많이 쏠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욱더 고급기에 들어가는 엑시노스 2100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국내 커뮤니티 클리앙에서 확인한 글에서는 퀄컴 스냅드래곤 875 프로세서가 긱벤치 벤치마크 점수 single core는 1102에서 1159점, multi-core는 4090에서 4113점을 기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함께 엑시노스 프로세서에서는 single core가 1302점, multi-core가 4250점을 기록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여기서는 스냅드래곤의 875와 비교하여 single core, multi-core 각각에서 대략 한 150점 이상 가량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최근까지 굉장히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던 엑시노스가 다시 대폭 상승하는 것을 보여줘서 매우 기대된다는 반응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다만 그래픽 성능은 많이 걱정을 하는 부분이 많아요. 해당 점수는 CPU 연산 성능만을 나타내는 결과값이기 때문에 그래픽 성능에서는 여전히 ARM의 말리 GPU를 사용하는 엑시노스 2100이기 때문에 스냅드래곤 875보다는 낮은 성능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긴 합니다. AMD GPU 탑재는 언제쯤 될까요? 그러면 빠르면 2021년부터 탑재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모아져 있는데 AMD RDNA 기반 모바일 GPU는 아마도 2022년으로 미루어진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IT 소식을 전문으로 전하는 SNS에서 유명한 활동가인 유니버셀렉스는 지난번 이어 이번에도 다시 한번 AMD GPU 탑재는 2022년이 될 것으로 언급했으며, 이번 엑시노스 2100 프로세서가 삼성 자체 개발 custom core인 몽구스에서 완전히 벗어났기 때문에 더 이상 성능에 대한 유럽 사용자들은 우려하지 않아도 된다는 트윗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엑시노스와 스냅드래곤의 코어 구성이 한 개의 big little 구조와 세 개의 middle, 네 개의 little 구조 기반으로 동일할 것이라 언급도 있었는데요. 엑시노스 AP가 M 시리즈 코어에서 벗어났다는 의미는 최근 ARM과 협력하면서 완성한 custom 코어 코어텍스 X1 코어가 적용됐음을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 엑시노스 2100과 스냅드래곤 875는 두 프로세서 모두 삼성 파운드리에서 생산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공정은 5나노미리로 이루어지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스냅드래곤 875는 ARM custom core를 사용했는지 알 수 없지만 그동안 자체 custom core를 사용해온 퀄컴의 행보를 착안한다면 ARM과 삼성전자의 파트너십으로 완성한 코어텍스 X1 코어의 위력이 기대 이상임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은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존 최강이라고 불리고 있는 이제 곧 출시될 애플의 A14 칩과 성능은 얼마나 차이가 날까 하는 궁금증이 생깁니다. A13의 multi-core와 비교해서 20%가량 차이가 있다면서 이번 아이폰 12에 탑재되는 A14와 견주어도 밀리지 않을 것이라는 얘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비록 single core에서는 A14 칩이 훨씬 더 앞서가겠으나 multi-core는 비슷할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A14와 비교된 결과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는 애플의 A14가 single core 1583점, multi-core 4198점을 나타냈으며 엑시노스 2100 및 스냅드래곤 875의 multi-core 성능은 A14와 비슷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single core는 전통적으로 A칩이 훨씬 우세했습니다. multi-core에서는 엑시노스 2100이 가장 앞서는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상반기 플래그십 스마트폰 갤럭시 S21 시리즈는 엑시노스 2100과 스냅드래곤 875가 교차 탑재될 것으로 많은 분들이 예측하고 있는데, 엑시노스가 여전히 강력한 성능을 유지한다는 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다만 그래픽 성능은 올해까지는 기대하기 어려워 보일 것 같습니다. 종합적인 면에서 스냅드래곤 875 프로세서가 우세할 것으로 보이며 엑시노스의 본격적인 반격은 2022년이 돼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AP 칩의 중요한 CPU와 GPU 기능 중에 CPU는 엑시노스가 넘사벽급으로 치솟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아직까지는 GPU는 스냅드래곤 내지는 애플의 A14 칩이 훨씬 더 우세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새롭게 정비되어 나오는 엑시노스 2100은 많은 분들의 기대감처럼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으며 GPU 자체는 나와봐야 어느 정도의 성능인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내년에 출시될 갤럭시 S21 출시와 함께 맞물려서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는 밝혀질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엑시노스가 부활을 했습니다. 그에 관련돼서 동세대인 스냅드래곤과 아이폰 14 칩의 세계를 두고 간략하게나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